오늘은 잠실 한강변 마지막 재건축 단지 잠실장미아파트 56평형 조합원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한 장미 1차 학세권 입지로 매매가는 40억이며 로얄동 남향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이 매물의 가장 큰 강점은 단순한 대형 평형을 넘어 재건축 시 도정법상 신축 두 채 분양 대상 가능성이 있는 점인데요. 한 채는 실거주용으로 나머지 한 채는 임대수익 또는 매도용으로 활용이 가능하여 자산 운용의 유연성과 수익성 모두를 잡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이런 구조는 투자자뿐 아니라 합가를 계획 중인 1주택 실수요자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방 5개와 넉넉한 거실 공간으로 구성된 56평형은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려는 세대 혹은 2세대 동거를 고려하는 분들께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또한 남향의 조용한 위치하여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 주차 여건이 좋은 동이라는 점도 실거주 만족도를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잠실장미아파트는 이미 재건축 기대감이 크게 반영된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형 평형 매물은 희소성이 높고 향후 사업이 본격화될 경우 가격 상승 여력이 매우 큰데요. 이런 핵심 입지의 A급 매물을 선점해두는 것은 실거주 목적뿐 아니라 장기적 자산 운용 측면에서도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장미아파트는 2020년 3월 조합 설립 인가 완료 후 3년이 경과한 단지로 현재는 3년 이상 보유한 조합원이라면 조합원 지위 양도가 법적으로 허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매물은 조합원 지위를 안전하게 인수할 수 있는 정식 매물로 재건축을 바라보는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안정적인 진입이 가능합니다. 56평형 조합원 매물은 전체 장미아파트 3,522세대 중 단 168세대뿐인 귀한 평형인데요. 특히 이런 구조와 조건을 갖춘 매물은 자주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잠실장미아파트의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장미아파트 조합원 21세기 부동산이 여러분의 현명한 재건축 투자를 도와드리겠습니다. 02 42 3661 1.